본 영상은 개인적인 생각과 경험을 전달할 목적으로 제작이 되었으며 특정 상품이나 플랫폼에 대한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암호화폐 관련된 금융상품은 변동성이 크고 손실 위험이 높습니다. 모든 결정과 결과는 전적으로 본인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크립토 플랫폼 위험하다고 보는 건 단 하나, 잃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좀 더 풀어서 말하자면 시간이 지날수록 내 돈이 사라질 수 있다는 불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있어야 하는 원화, 다들 이렇게 바라봅니다. 안전하다, 믿을 수 있다, 열심히 저축하면 언젠가 집도 사고 노후도 편해질 수 있다는 식입니다. 과거에는 진리였습니다. 지금도 통할까요? 옆집 철순의 주식 가격은 오르고 아파트 분양가는 빠르게 상승 중에 있습니다. 내 통장만 그대로입니다. 밥값, 교육비 안 오른 게 없습니다. 도대체 왜? 현실을 말씀드리자면 저축이 조용히 나를 가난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믿었던 돈의 가치가 변했기 때문입니다. 2022년 이후 원화 가치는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10년 전 1억이었던 돈이 지금은 7천만 원으로 가치가 뚝 떨어진 셈입니다. 우리가 신뢰했던 그 돈 안전한 줄 알았는데 은행에 넣어두기만 해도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10년 전 1달러당 1,100원이었던 원화는 지금은 1,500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같은 돈인데도 구매 가격은 비싸지고 물가 상승 압력은 더 커졌습니다. 원화로 돈을 불릴 수 있다는 건 이자입니다. 국민, 농협, 수협 등 적금에 넣어두어도 들어오는 이자는 매우 낮습니다. 반면 생활비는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은행 금리가 2, 3% 사이인데 실제 체감 물가는 최소 2배입니다.
좋든 싫든 내 재산이 매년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가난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정부에서는 경제 활성화를 위해 꾸준히 찍어내고 있는 지금의 상황, 현금이 가장 큰 손해가 되고 있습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재산적인 막대한 손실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통장에 찍힌 숫자가 크더라도 살 수 있는 가치는 계속 작아지고 있습니다. 반면 달러는 전 세계가 신뢰하는 기축통화입니다. 환율이 오를 때마다 가지고 있으면 자산 가치는 올라갑니다. 현금으로 들고 있기도 어렵고 송금에도 수수료가 붙습니다. 대안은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투자로 실패한 초보 투자자들이 보면 플랫폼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건 마치 숲은 보지 못하고 나무만 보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달러도 잃고 엔화도 잃고 유로도 손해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하던 금융은 돈만 벌게 하지는 않습니다. 노동을 해도 대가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 값을 치르지도 않고 이익만 바라고 있습니다. 결과는 내가 만든 일입니다. 그 누구도 아닙니다. 암호화폐 산업이 어떻게 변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는 없으나 그나마 조금씩이라도 이익을 낼 수 있는 건 테더입니다. 여러분이 잃지 않은 소득을 원한다면 crypto 플랫폼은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이곳은 위험에 대한 보상만을 주는 곳입니다. 토린비스타 저는 50달러를 예금하고 하루 1.5달러 3%의 이자가 매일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계약 기간은 1년 이중 150일이 거의 다다르고 있습니다. 진입이 늦은 건 아쉽지만 미래를 확정 짓기도 이릅니다. 하루 두 번씩 매번 영화 예고편을 보고 평가만 하면 수익을 얻게 됩니다. 단점이라면 최소 출금액이 30입니다. 20일간 기다려야 인출을 할 수 있습니다. 저의 첫 번째 출금은 다음 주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될지 기다려 봐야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이어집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